안녕하세요, 마음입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항상 이제 좀 옷도 두텁게 입으시고 따뜻하게. 코로나 때문에 또 이게 감기 걸리면 또 코로나로 또 의심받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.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3자하고 지금 이렇게 12 이렇게 몇 회자, 몇 회자, 몇 회자 이렇게 써져 있는 것은 다 전환사채고요. 이렇게 몇 회자라고 써져 있는 건 다 전환사채고, 이런 건 다 3자 배정입니다. 이게 3자라고 써져 있는 것은 3자는 몇 회 횟수가 없습니다. 그냥 계속 3자로만 나갑니다. 계속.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것은 이제 이렇게 환전할 수 있는 이렇게 그 몇 월 며칠 날 이렇게 환전 가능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기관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온 종목들 뭐 이런 뭐 이렇게 쭉 있죠. 이게 10월 28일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것은 이제 10이에요. 그러니까 전환사채인데 이게 이때부터 전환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10월 28일부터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HLB 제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좀 보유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좀 죄송한데요. 이게 6,689원짜리 이게 지금 현재 19,100원이니까 괴리율이 좀 크죠. 이럴 때는 이제 어떤 그 약간 이제 조심해야 할 그런 상황이 생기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성님들께서 이거 참고하시라고 이제 환전은 며칠 날 한다, 며칠 날 한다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꼭 환전일에 꼭 환전을 하는 게 아니라 또 다시 그 친구들이 언제 할지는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지만 그게 이제 환전일이 돌아오면서 주가가 생동감 있게 움직이는 경우가 통상적으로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지금 뭐 아시아나 항공이 대주주인 뭐 에어부산 같은 거 주주 배정 뭐 이렇게 지금 2020년 3월에 했는데 지금 1년 몇 개월이 지났으니까 상당히 많이 희석됐으니까 이제 거래량도 좋고 그러면 좀 더 침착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고요. 형님들 이렇게 지금 파란색으로 되는 건 다 관리 종목입니다. 될 수 있는 한 관리 종목들은 선수들이 하는 구간이니까 그냥 좀 이렇게 제외시켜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이제 대한그린파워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센 성들이 뒤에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이 종목도 28일 날 이제 환전하지 않습니까? 지금 약간 괴리율이 있는데 최소한 한 1100원, 1210원 그 정도 라인에서는 매수 참가하셔도 무리 없을 것 같습니다.
상당히 큰 수량들이 존재하고 있는 종목들이고요. 여기까지 지금 하다가 지금 지쳤는데 오늘 자정까지 여기까지 다 마무리 다 짓겠습니다. 오늘 시장이 참 이렇게 지금 상해가 1.7, 뭐 지금 상해, 홍콩 이런 데가 지금 홍콩이 1.7% 가까이 빠지고 지금 상해가 1.25% 정도 빠지고 현재 지금 나스닥 선물은 플러스 48%, 48포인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장의 변동성이 심하죠. 아무래도 그럴수록 이렇게 쭉 이렇게 지금 이렇게 12월까지 이거 지금 거의 한 종목도 빠지지 않고 지금 9월부터 12월까지 지금 가는 일정이기 때문에 형님들 이거 알아두시면 편하실 겁니다. 매매하실 때 편하시고, 보통 괴리율 차이가 없을 때에는 3자 배정이 어떤 그 15일이나 10일 전에 주가가 크게 지금 현재 주가하고 3자 배정 받은 주가하고 크게 변화가 없을 때는 기업의 자금을 투입했던 그 큰 성님들하고 기업하고 뭔가 언약식이 있었겠죠. 그러니까 주가가 굉장히 변동성이 크게 강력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보통 통상적으로 지금까지 그래왔고, 또 이 기법으로만 또 매매를 하신 분들도 여럿 계십니다. 근데 이렇게 또 이렇게 이런 거 올리면 또 궁시렁궁시렁 거리겠지만은 그래도 공유하고 형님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된다면 이렇게 하겠습니다. 어제 올린, 그제 올린 관심 종목은 12예요. 12. 그 전환사채 위주로만 한 거, 이제 그거 전환일 날짜 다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매매하실 때 그 전에 이제 거래량이 늘면서 매매하실 때 그 날짜만 인지하시고 계셔도 상당히 편하고요. 단 제외할 종목은 반드시 급등주는 그냥 바로 지워버리십시오. 그냥 급등주는 따라가지 마시고요. 주가가 지금 현재 그 3자 배정이나 전환사채 그 전환가보다 약간 괴리율이 조금 낮고 별 차이가 없었을 때, 그때가 참 좋은 찬스라고 생각하시고, 왜냐하면 뭔가 서로 언약을 했기 때문에 반드시 세력화될 수 있다는 거죠. 날씨 추워집니다. 따뜻하게 잘 지내시고 또 부족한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